나암힐러 올곤 에너지. 오늘은 맨발 걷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맨발로 걸으면 땅 속의 자유전자가 즉각적으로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 몸의 활성산소를 없앤다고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이 개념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착각을 바로잡고 전자의 이동과 관련된 실제 과학적 사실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맨발 걷기의 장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맨발 걷기는 자연과의 접촉을 늘리고 발바닥의 감각을 자극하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자의 이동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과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맨발로 걸으면 땅 속의 자유전자가 우리 몸속으로 빠르게 들어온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전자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몸의 건강을 증진시킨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전자가 접지하는 순간 빛의 속도로 몸속으로 들어온다는 개념은 사실과 다릅니다. 전자는 빛의 속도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전자의 실제 이동 속도, 즉 표류 속도는 매우 느립니다. 전류가 흐를 때 전자들은 느리게 이동하면서 전기장을 통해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전류의 흐름과 전자의 실제 이동 속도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전류는 전기장의 변화에 의해 빠르게 전파되지만 전자 자체는 매우 느리게 이동합니다. 이제 전자와 활성산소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이것이 과다하게 쌓이면 세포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전자들이 활성산소와 결합하여 이를 중화시키는 과정은 실제로 일어납니다. 하지만 이는 전자가 우리 몸에 들어오는 즉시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자는 우리 몸의 전기적 균형을 맞추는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전자들이 우리 몸에 흡수되고 세포 내부의 화학 반응에 참여하면서 일어납니다. 하지만 이는 시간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전자들이 빛의 속도로 이동해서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그리고 점진적으로 우리 몸의 전기적 환경에 영향을 미칩니다. 맨발 걷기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는 단순히 전자의 이동 때문만은 아닙니다. 맨발로 걷는 동안 우리는 자연과 더 가까워지고 발바닥의 감각을 통해 신경계를 자극하게 됩니다. 또한 맨발 걷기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들은 전자의 이동과는 별개로 맨발 걷기가 주는 실제적인 건강상의 이점들입니다. 따라서 맨발 걷기가 건강에 좋은 이유는 전자가 빠르게 우리 몸에 들어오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이 함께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맨발 걷기와 전자의 이동에 대한 오해를 풀어보았습니다. 전자들이 빛의 속도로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 그리고 맨발 걷기의 진정한 장점들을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 맨발 걷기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시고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